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오늘 정말 위대한 존경스러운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46주기, 서거 46주기 되는 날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 서거 50주년 되기 전에 이 부도덕한 불법, 탈법, 반헌법적, 반대한민국적 세력들을 몰아내지 못하면은 이 나라는 끝장납니다.
저는 10년 전부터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김일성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우리가 이 싸움에서 질 것인가 말 것인가, 그것은 지금 사는 우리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의 청년, 우리의 미래 세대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2017년 제가 국회에 있을 때 100년 전쟁을 끝장내자, 100년 전쟁으로 이 대한민국 끝장내자고 좌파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소위 말하는 공산당 혁명 이후에 100년 동안에 좌파들은 대한민국을 치려고 한 거예요. 공산 세력들은 김일성을 통해서, 김정일을 통해서, 김정은을 통해서, 혹은 대한민국에 뿌리박고 있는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붉게 만들려고 한 겁니다. 국민들은 속고 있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 서거 46주기 그리고 50주기, 제가 50주기라고 날을 정한 것은 그동안 이 좌파 사회주의 독재 못 막아내면은 이 나라는 그냥 그렇게 갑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을 외쳤던 것은 이미 우리는 예견을 했고 김일성 세력들의 대한민국은 잠식되고 있다고 우리는 그렇게 봤던 겁니다. 9년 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선동 음모 조작에 의한 탄핵에 우리는 저항을 했고, 문재인 정권 5년 내내 탈대한민국, 탈자유민주주의 제도를 만들어가는 문재인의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됐을 때 제발 대한민국 좀 지켜라. 윤석열 대통령의 나라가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의 나라고 위대한 우리 선배님들이 일궈난 대한민국을 여러분들의 나라라고 착각하지 마라. 그렇게 수없이 광장에서 외쳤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제도적으로 한 번도 보지 못한 극악무도한 좌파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법적으로 사회주의 길을 가는 겁니다. 이미 사회주의의 레일은 깔리고 열차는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는 열차를 막을 수 있는 것은 목숨을 걸고 누군가는 죽어야 됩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전광훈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장동혁이 중요한 게 아니고 김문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 조원진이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이 시점에는 대한민국을 누가 마지막으로 지킬 거냐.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우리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물려줄 거냐라는 마지막의 길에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대구 경북의 국회의원들 얼굴도 안 보입니다. 그럼 뭐하러 국회의원 합니까? 지금 이재명 사회주의 독재와 목숨 걸고 싸우지 않으면은 사회주의 독재의 길을 가는 이재명의 공범의 역할밖에 못하기 때문에 그 또한 반역자고 역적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은 비겁했어요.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은 부끄러운 줄을 모릅니다. 오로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자유를 지켜야 되겠다. 불의의 나라가 아니라 정의의 나라를 물려줘야 되겠다. 거짓이 판치는 나라가 아니라 진실이 판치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우리 민초들의 마음만 아픈 겁니다. 어제 허평환 장군님 뵀더니 조원진 당신은 어떻게 매년 9번에서 10번을 현충원 그 다음에 여기 상무동에 와서 참배를 하냐. 저희들이 10월 26일 날 민족중흥회와 같이 하다가 같이 하지 않습니다. 제 눈앞에서 이언주가 추모사를 올리는 걸 보고 그날부로 우리는 당신들하고 같이 하지 안 하겠다 해서 광화문 추모식을 한 겁니다.
그들은 아직도 대한민국이 공산사회의 철로 길에 철도가 달리고 있다는 것을 인식을 못합니다. 민족중흥회 선배님들 정말 고생하셨지만은 정치적으로 정치적 아류들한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지도자들이 올바르지 않고 권력이 자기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나라가 이 지경을 만든 겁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이 해야 될 일이 더욱더 많아질 겁니다. 자유대학도 그렇고 청년 이데아도 그렇고 부방대도 마찬가지, 전광훈 목사님 쪽도 마찬가지. 지금은 각자 흩어져서 목소리 낼 때가 아닙니다. 10년 전 처음으로 우리 공화당이 깃발을 들고 아스팔트로 나올 때 소위 정청래를 비롯한 좌파들 엄청 겁먹었어요. 그런데 1년 후에 그들은 보수는 자기들끼리 분열하는구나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많이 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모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겠다는 세력들, 이재명 사회주의 독재를 끌어내려야 되겠다는 세력들, 그리고 다시는 이 땅에 주사파, 종북, 종중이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는 세력들은 전체가 단결해서 그들과 싸워야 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한테도 말씀드립니다. 정치는 말로는 할 수 있는데 투쟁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투쟁은 가슴 속에 있는 애국심을 가지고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행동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역적으로 길이 길이 돌에 새겨집니다. 그 안일함에서, 그 무지에서, 그 무관심에서 깨어나십시오. 그것이 대한민국 자유우파 국민들의 바람이고, 그것이 국민들이 우리한테 내린 명령이고, 그것이 우리의 역사적 책무입니다. 2025년 내일이 박정희 대통령 서거일이지만은 오늘 10월 25일 날 이렇게 가슴 아프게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볼 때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비굴한 정치인, 비겁한 지식인, 그리고 아무렇게나 돼도 괜찮다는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누군가가 앞장서서 그들을 깨우쳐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 9년 투쟁 힘들었지만은 여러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태극기 세력이 살아날 수 있었고 그나마 대한민국이 살 수 있었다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46주기, 서거 46주기를 맞아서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독재자가 아니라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자유의 아버지 건국 대통령이라고 우리는 강력하게 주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5.16은 군사 반란이 아니라 군인들에 의한 혁명이었다고, 부패분자들과 공산사회주의자들의 분연이 일어난 혁명이었다고, 그 혁명은 성공한 혁명이고 그 혁명의 성공은 김일성 일파들을 몰아내고 대한민국 땅에 공산사회주의자를 몰아내고 자유통일로 백두산의 태극기를 꼽는 그날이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의 완성이 되는 날이다. 우리는 그렇게 국민들께 당당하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마음이 많이 무겁지만은 그래도 내일 현충원에 정치인들이 많이 간다니까 다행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감옥 계실 때 정치인 한 명도 안 왔습니다. 국민들도 오지 않았지만은 수만 명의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감옥 계시는 동안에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 모셨습니다. 이제라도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으려면은 건국의 대통령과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을 우리가 당당하게 위대한 혁명가라고, 정말 대한민국을 바꾼 혁명가라고 얘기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분 한 분 박정희 대통령 참배에 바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참배 마치고는 서울 분들이 차가 너무 막혀서 서울 쪽으로 좀 올라갑니다. 예천 선몽대라고 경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거기 가서 트레킹 겸 오늘 못다한 간담회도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서울에서 내려오는데 정말 차 많이 막힙니다. 그래도 사고 없이 이렇게 다들 오시니까 오늘 행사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다지는 그러한 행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점심 식사 힘들지만은 각자 시도당별로 해결을 하시고 2시 반 혹은 3시까지 선몽대에 다 집결해 주시면은 거기서 우리 2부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행사는 참배하고 저기 동상까지 같이 갔다가 단체 사진을 찍고 거기서부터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기 때문에 또 정의가 살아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신념을 가지시고 함께 투쟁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